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한 네 시 한 이십 분쯤 됐고요. 제가 한 세 시 반쯤에 나왔고요. 네, 주말 오후인데 뭐, 어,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이게 업로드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뭐 좀 촬영 영상하는 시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웬만하면 좀 가까운 데만 하려고, 어, 마음을 먹고 이제 몇 개는 좀 패스를 했는데, 어, 거리가 조금 있는 단가가 한 육천오백 원짜리인데 좀 패스를 했습니다. 거기 교통편도 별로 좋지도 않고. 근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같은 집에서 두 개가 떠가지고, 아이고, 그 분할 배차구나 싶어서 잡았는데, 아, 하나밖에 못 잡았어요. 약간 멈칫하면은 뺏깁니다. <laughs> 요즘, 어, 비수기라 고민하는 동안에 싹 가져가세요, 다른 분이. 안타깝게 지금, 아, 분할 배차 난 건데 지금 하나밖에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이제 픽업을 하러 들어갔더니 이게 두 배차가 아니고 세 배차더라고요, 한 집에서. 진짜 아깝죠. 다 잡았으면은 하나에 육천오백 원 정도 하니까, 어, 한 방에 만 구천오백 원인데 참 이게 아까, 아깝습니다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네. 세 배차를 한꺼번에 잡는다? 아, 이거는, 어, 제가 경험이 많이 없어요. 두 배차까지는 했는데, 네, 세 배차는 진짜 힘듭니다. <laughs> 잠깐 한눈 팔면은 사사삭 사라집니다. 요즘처럼 이제 불, 저희 비수기인 경우에는 특히나 배달하는 입장에서는 참 아까, 아깝습니다, 이런 경우. 그리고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. 저희가 이제 주문할 때 이게 이거 세 배차로 해주세요, 두 배차로 해주세요 라고는 안 하잖아요. 일단 자기가 본인이 필요한 물건을 시켰을 거고, 이게 뭐 부피가 커진다거나 뭐 어, 금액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분할 배차가 어쩔 수 없진 않은데, 그래서 이제 배차를 한꺼번에 한 기사님이 딱 받아서 가면 그 기사님한테도 좋고 소비자한테도 물론 좋습니다. 필요한 물건을 이제 한 번에 받을 수 있으니까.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들어가려면 한 세 번 통과해야 되잖아요. 아파트 출입구에서 한 번 누르고, 또 공동현관 누르고, 그 입구에 올라가서 또 벨 누르고, 세 번을 거쳐서 들어가야 되는데, 이게 세 배차 나와도 각각 다른 기사님이 받아버리면, 어, 손님 입장에서는 아홉 번을 눌러줘야 돼요. 그쵸? 세 번씩을 눌러, 저기, 뭐야, 열어줘야 되는데. 뭐, 그것까지는 제가 뭐, 신경 쓸 건 아니지만, 그래도 뭐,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, 아, 오늘은 이것저것 그냥 열심히 그냥 배달만 하느라고 어느덧 그냥 금방 깜깜해졌네요. 지금 일곱 시 반인데요. 아, 그, 뭐, 마지막 <laughs> 영상 마무리 인사하려고 이렇게 급하게 켰습니다. 오늘 한 열 건 정도 했고요. 일곱 시 반인데 오늘 아르바이트 있는 날이라 조금 밤 늦게까지 할 예정입니다. 내일 또 이제 월요일이니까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아, 오늘 일요일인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이게 오늘 이제 방향이 너무 달라가지고 요거 계산하느라고, 예, 어, 머리가 너무 아파요. 하다 보니 머릿속으로 계속 그 내비게이션을 그 계속 켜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원하는 방향이 너무 안 와가지고 어, 계산하느라 조금 약간 정신이 없네요. 아무튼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출근 준비 잘 하시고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
Check.